자, 구백육십칠 번입니다. 다음 일곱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이 홀수 번째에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일곱 개의 문자니까 일곱 개의 자리가 있다라고 두겠습니다. 자, 홀수 번째는 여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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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죠. 그러니까 이 네 군데 중에서 두 군데, 모음이 두 개 있잖아요. 모음이 <clears throat> 들어갈 두 군데를 고르면 돼요. 홀수 번째. 그러면 사 피 일렬로 세우니까 사 피가 되죠. 그럼 이제 어 뭐 여기 여기 들어갔다 치겠습니다. 그럼 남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남은 자음을 세우면 돼요. 그러니까 오 factorial 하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factorial이 백이십 개. 자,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백이십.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이 백사십사니까 여기다 영 하나를 붙인 천사백사십까지가 답이 되겠습니다.